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5년간 매출이 2배 상승한 주식이 있는데요. PBR은 0.5배를 기록합니다. 배당금이 상승하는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5년 동안 무려 2배 가까이 상승합니다. 매년 매출은 상승하고 있는데 이익은 300억에서 400억대 사이입니다. 영업이익률은 4%에서 7% 사이로 안정적이기는 하지만 낮습니다. 매출은 성장하는데 이익이 고정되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5년 연속 당기순이익도 좋은데 2023년보다 2022년이 높습니다. 좋기는 하지만 완벽하게 좋은 재무제표는 아닙니다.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1분기 기준 매출과 영업이익은 상승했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 매출과 이익 모두 상승했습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에서도 크게 문제가 보이지 않습니다. 5년 평균 ROE는 10% 이상입니다. 그렇다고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익률 자체는 4%에서 7% 사이로 낮습니다. 매출은 상승해서 좋은 주식은 맞는데요. 하지만 부채 비율이 높습니다. 평소에 올리는 주식보다 부채 비율이 2배가량 높습니다. 2024년 1분기 부채 비율은 191%입니다. 부채 비율이 100% 이상인 종목에 큰 금액을 투자하지 않는 황금거북입니다. 그래도 유보율은 매년 상승하고 있으니 보통 재무 안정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나이스정보통신 주식입니다. 상업서비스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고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있다면 오늘도 이용했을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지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입니다. 시가총액은 2천억 이하의 소형 주식이네요. 좋은 재무제표를 기록합니다. 아쉬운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ROE는 좋게 나오는 나이스정보통신입니다. 현재 주가는 2019년 고점 대비 52% 하락한 상태입니다. 매출은 분명 상승했는데 주가는 왜 하락하고 있던 걸까요? 그 이유는 이익은 300억에서 400억 상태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매출과 함께 이익도 상승해야 진정한 성장 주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나이스정보통신은 신용카드를 비롯한 지불결제 수단의 거래 승인 대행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서비스 사업입니다. 이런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실생활 관련 주식 투자 방법입니다. 상업 서비스 업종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면 미래 성장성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스정보통신은 이름 그대로 나이스그룹에 속해 있지요. 주요 주주가 64% 보유하고 있어서 경영권 방어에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외국인이 보유한 비중은 23%인데 이런 경우 성장성이 높거나 배당률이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나이스정보통신의 모회사는 나이스홀딩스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는 나이스라는 이름으로 상장되어 있습니다. 재무제표 역시 나이스하게 좋습니다. 의외로 알짜 기업들을 상장시키고 보유하고 있는 나이스그룹입니다. 매출도 5년 동안 상승하고 있지요. 다만 영업이익은 1,000억 이하로 줄어들었고 당기순이익도 200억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이 부분은 아쉽습니다. 나이스홀딩스는 재무제표가 좋습니다. 하지만 나이스의 주가는 전혀 나이스하지 않습니다. 10년째 주가가 하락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PBR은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갔습니다. PBR은 0.5배 수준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4%가 넘고 있지요. 참고로 이 주식 황금거북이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시 나이스정보통신을 보겠습니다. 주력 매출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밴사 서비스 사업과 PG 서비스 사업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뉴스에 크게 보도된 결제 관련 대란에 속해 있기도 합니다. 그 영향으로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지요. 수출 비중은 1% 이하로 미래 성장성이 낮은 주식입니다. 재무제표가 좋아서 ROE가 높았던 것이지 미래 성장성이 높아서 ROE가 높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역시 연구개발 활동에 투자하는 금액은 낮습니다. 그리고 감소하고 있지요. 미래 성장성이 낮아지는 요인이 됩니다. 안정적인 수익만 가져가는 나이스정보통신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기록하는 주식을 외국인들이 좋아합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나이스정보통신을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은 16배이지만 2024년 1분기 기준 PER은 5배 수준으로 낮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낮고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낮은 수준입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예전에 나이스정보통신은 1배 이상을 기록했었습니다. 점차 줄어들더니 2024년 1분기 기준 PBR은 0.5배로 낮아졌지요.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PER과 PBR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나이스정보통신은 보통 수준의 배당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당 수익률도 보통 수준입니다. 그리고 배당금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배당금은 4년 동안 상승하고 있지요. 2024년에도 배당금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또한 나이스정보통신은 22년 연속으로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나이스정보통신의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2022년 대비 2023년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어서 미래 성장성이 낮은 주식입니다. 무엇보다 인기가 없는 주식이라서 더욱 관심을 못 받고 있습니다. 나이스정보통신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주가가 저평가 구간입니다. 저 PBR 주식이 되었고 매출도 상승하고 있지요. 좋은 나이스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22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 연속성에 배당금이 상승하고 있지요. 나이스정보통신의 현재 주가는 저점 구간이고 저평가 구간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생각하는 저평가 구간은 17,500원부터 2만원 사이입니다. 다만 나이스정보통신 같은 경우 현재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기는 하지만 저평가 구간 초기 구간입니다. 더 확실한 저평가 구간을 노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나이스정보통신의 매물대가 24,000원부터 26,000원 사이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금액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매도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황금거북이의 나이스정보통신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은 상승하고 있지만 이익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재무 안정성은 조금 아쉽지만 주가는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갔습니다. 배당 연속성과 배당금 상승은 매우 훌륭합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면 저평가 구간입니다. 다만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내수 주식이라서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나이스정보통신 주식에 대해 별점 7점을 제시합니다. 인기가 없는 내수 주식이라서 큰 금액을 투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은 소액 매수 시작 단계입니다. 참고로 황금거북이는 18,000원 아래에서 소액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보초병만 투입할 수준이지요. 나이스정보통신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큰 수익은 낼 수 없는 종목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